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came a man who was sent from God. His name was John. He came as a witness to testify concerning that light, so that through him all men might believe. He himself was not the light. He came only as a witness to the light. There came 할 때 이 there는요, 유도부사입니다. 주어만 유도하는 것이에요. 본문 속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모르는 것들은 다 밑에 표현과 구문 연구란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중요한 것은 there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곳에 이렇게 해석하지 않는 것은 전부 주어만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종합을 해서 이제 알아야 되죠. 주어를 유도하는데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가 무엇이냐면 there 다음에 비동사로 유도하는 방법이 있고 there 다음에 그냥 동사로 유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There was, there was, there is 이렇게 쓸 때는 어때요? 비동사 썼잖아요. 뭐뭐가 있다 할 때. 그랬던 기억나시죠? 그러나 여기는 there came 이라고 돼서 동사가 나왔죠. 이렇게도 유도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동사가 나왔을 때 뭘 유도한다고요? 또는 비동사가 나왔을 때 뭘 유도한다고요? 이거 전부 a man 이렇게 뒤에 나오는 주어를 유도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a man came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there는 해석할 필요가 없다. 주어만 유도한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came 왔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설명하는 게 who야다 이 말이죠. 그래서 who was sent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한 사람이 왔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표현 연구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Send, 보내다, 파송하다. Sent, sent. As a witness, 증인으로서, 증인의 자질로. As는 동질성이라 그랬던 기억이 나시죠? As a witness. Eyewitness, 목격자. 이 목자는 눈목자를 써서 눈목자를 썼죠. 그래서 E Y E라는 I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eyewitness, 목격자. Testify, 증거하다. Testify, 증거하다, 증언하다. Concerning, 뭐뭐에 관하여. 유사 표현으로는요, on, As to, as to도 concerning의 뜻이에요. 두 개 합쳐서 about, regarding, in regard to, with regard to 이렇게 전부 다 뭐뭐에 관하여라는 뜻입니다. 물론 사이사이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약간씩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유사한 표현으로는 on, as to, about, regarding, in regard to, with regard to. He himself, 그 자신은, 자기 자신은 이럴 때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서 강조합니다. 나 자신은 말이에요 할 때 I myself 이렇게 강조하는 거. 바로 I에다가 갖다 붙여서 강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he himself는 그 자신 이렇게. Only as, 단지 뭐뭐로서. Only는 뭐뭐로서라는 as 앞에 나와서 단지라는 뜻으로 쓴 것입니다. 단지 뭐뭐로서. Only as. 넘겨봅니다. A witness to, witness, 목격자 또는 증인, 증인이라는 뜻인데 전치사 뒤에 to가 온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엇인가를 뭐예요? 원래 전치사 to는요, 있던 곳에서 이동해서 새로운 데 가서 붙는다 그랬죠? 그것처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 현장을 아파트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처음에는 그걸 안 보다가 시선이 돌아가서 그 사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to로 쓴 것이에요. 그래서 a witness to, 뭐뭐에 대한 증인 할 때는 전치사 to를 쓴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came to의 논리적 관계도 주목하면 됩니다. 어디로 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건 본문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보기입니다. He became a witness. 그는 되었다. Became a witness. 목적, 목격자가 되었다. 증인이 되었다. 그 다음 terrible murder, murder 이렇게 발음하고요. 이건 살인사건, 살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 terrible 할 때는 끔찍한, 끔찍한 살인을 목격한 목격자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전치사 to로 썼죠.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죠. He became a witness. 잘못하면 about 뭐 이런 거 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전치사 to를 썼다.
There came a man who was sent from God. His name was John. 여기서 there는 주어 a man을 유도하는 유도부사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 강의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반복이라는 것 때문에요. 강의는 기록인데요. 강의가 기록이 된다는 얘기는 반복을 위한 거거든요. 너무 놀라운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떤 선생님은 그것을 pinpoint, 꼬집어내서 반드시 반복합니다. 어떤 선생님은 아예 자기 눈에도 보이지 않으니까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there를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반복하는데 그게 한 대여섯 번 넘어가면 여러분이 언제 알았는지 모르게 쉽게 나도 알아, 알고 있어요. 그게 놀랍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하지 않으면 결국은 뭐예요? 한 번에 다 뭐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네 번 듣고 들을 때마다 다르다니까요, 내용이. 그러면 there는 무엇이라고요? 해석하지 않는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there는 주어를 유도한다. 주어 유도하는 방법에는 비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일반 동사, 이런 동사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동사 came이 왔다. 그게 이제 도치되면서 a man이 뒤에 주어가 있다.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there는 주어, a man을 유도하는 유도부사다. 해석하지 않는다. who는 해석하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면 그곳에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Who는 a man을 선행사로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who부터 괄호 쳐볼까요? 괄호 who was sent from God 괄호 닫아보죠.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was sent, 보내진 이렇게 해서 어디를 꾸며요? a man을 꾸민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다. 여기서 세미콜론은 세미콜론은 즉 또는 그런데 정도의 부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there came a man who was sent from God 세미콜론 나왔죠? 그러니까는 즉 이라는 뜻의 부가 정보예요. 그의 이름을 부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His name was John 이렇게. His name was John 부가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부가 정보를 추가 정보를 제공할 때는 뭘 쓴다? 이렇게 세미콜론 같은 걸 써보시면 아주 쉬워요. 글쓰기가. A man who was sent from God. 자, who was sent from God를 괄호쳐서 다시 a man을 꾸며보죠. 그럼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강의의 핵심은 벌써 여기 from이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냥 다 보내고 싶어요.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진 사람. 아, 그러면 그냥 외우는 거야. 그냥 A man who was sent from God. A man who was sent from God. 이거 외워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외워서 입에 나오냐 글로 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반복하면 돼요. 기계적으로. 그런데 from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걸 반복하면 뭐 하겠냐 이 말이죠. 그럼 from에 대해서 이게 from이 중요한 건지 안 중요한 건지를 누가 알려줘야 돼요? 선생님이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From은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중요하다고 누가 말해주기 전까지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의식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긴 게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볼까요? From에 대하여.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출발은 같아도 끝이 같을 수도 다를 수도 있다라는 게 from에 들어있어요. 출발은 같아도, 즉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졌기 때문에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예수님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세례 요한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열두 제자도 예수님이 파송했고 그 중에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파송했어요. 그러나 그 끝이 어떤가 라는 거예요. 처음에 from을 썼다 그래서 다 같이 끝까지 같이 가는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문입니다. The U S Secretary of State Mike Pompeo was sent from the U S President Donald Trump to North Korea. Secretary 하는 말은 secretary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는데 빨리 발음하면 Secretary of State 이렇게 해서 국무성이라는 뜻입니다. The U S, 미국의 국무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국무부 장관이죠. 우리로 말하면 외무부입니다. 외무부 장관, 국무부 장관인 마이크 팜페이오, 폼페이오가 was sent, 보내졌다. 어디로요? To North Korea, 북한으로 보내졌다. To North Korea 뒤에 나오잖아요. 누구로부터 파송됐어요? From the U S President Donald Trump. 그죠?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로부터 북한에 어떻게 됐다고요? 파견됐잖아요. Pompeo was the message of Trump. 폼페이오는요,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드님을 보내셨는데 예수님이 아버지의 말씀만 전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Jesus is the message of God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폼페이오는요, 반드시 트럼프 대통령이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뒷부분에 한번 볼까요? 점점 Pompeo of Trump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이때 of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뒤에 나온 명사의 본질적 속성을 가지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폼페이오하고 지금 트럼프는 북한에 간 그 목적 하에서는 하나죠. 하나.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폼페이오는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의 본질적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이 왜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아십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전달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자를 신이라 내가 하지 않았는가 라고 할 정도로 성경에 쓰여 있어요. 그렇다면 폼페이오가요, 가가지고 자기 멋대로 협상을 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협상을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은 from은 했지만 뒤에 가서 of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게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보죠. The Son was sent from God. 아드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졌습니다. 그죠? 이 아드님과 하나님 어떠냐? The Son of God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본질을 아드님이 갖고 계세요. 메시지를 그대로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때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본체상. 그러니까 주, 밑에 거 보죠. Judas Iscariot, 가룟 유다는 was sent from Jesus Christ. 예수로부터 파송되었습니다. But 그러나 ultimately, 궁극적으로 최종에 가서 끝에 가서는 이런 말이에요. Ultimately, 끝에 가서는 he went away of Jesus Christ. 그는 어떻게 됐다고요? Away, 멀리 떠났어요. 그래서 어디로부터 벗어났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벗어났어요. By betraying him. Betray 하는 말이 배신하다예요. By betray, 배신하다. 예수님을 배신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부터 어떻게 됐어요? Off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from을 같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of로 끝나고 어떤 사람은 off로 끝나고 이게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from이라는 전치사의 위대함은 어디 들어있어요? 출발은 같은데요. 끝에 달라요. 출발이 같은데 꼭 보낸 분하고 똑같이 끝나는 분은 of로 귀착이 돼요. Of로. 그러니 이런 것을 설명 안 하고 갈 수가 있겠어요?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Judas Iscariot was sent from Jesus Christ, but ultimately he went away of Jesus Christ by betraying him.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John the Baptist was sent from God. 세례 요한이라 세례 요한을 John the Baptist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was sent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졌습니다만, but he had doubts. 그는 의심을 했어요. 의심을 가졌어요. By sending to Jesus to ask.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누굴 보냈는지는 뻔하니까 내버려 둔 거고요. To Jesus to ask. 물어보기 위해서 예수께 보냈습니다. 제자들을. 그리고 뭐라고 물어봤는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칠 장 십구 절에 Are you the one who was to come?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Or should we expect, expect 하는 말은 기대하다, 기다리다 이 말이에요. Should we expect someone else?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릴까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누가 보냈다고요? 하나님께서 보냈다고 나오잖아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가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오실 이가 당신이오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오까? 처음에는 어떻게 얘기했어요? 어린 양을 보라. 죄를 다 지고 가는 저 어린 양을 보라. 내가 증거하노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왜? 하늘에서 비둘기와 같은 성령이 내리시고 이스라엘에다 내가 저분을 드러냈도다 하면서 그렇게 완벽한 증언을 하셨잖아요. 그런 그분도 나중에 가서는 오실 이가 당신이옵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릴까요? 할 정도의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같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졌다 하더라도 끝이 오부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위대하다라고 말한 거예요. 진짜 여자가 아닌 교회, 진짜 신부가 난 자 중에 가장 위대하다고 안 했어요. 육신적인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위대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못하다 그랬어요. 그럼 천국의 지극히 작은 자는 커트라인으로 천국 들어간 사람인데 그보다 못하다는 말은 어디 계시다라는 게 성경에서 예수님 말씀으로 증거가 된 것이죠. 그러니 처음부터 우리는 같은 from을 받았다 할지라도 끝에 가서 of로 귀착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까봐 예수님께서 실족하게 하는 일은 없을 수 없지만 실족하게 하는 자는 진짜 연자 맷돌 달아서 그냥 팡당팡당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실족하지 않으리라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사람의 계명과 명철을 따를 때 실족하게 되어 있죠. John the Baptist was sent from God, but he had doubts by sending to Jesus to ask, "Are you the one who was to come?" 밑줄 쳐볼까요? Who was to come? 이때 was to에다가 네모를 다시 쳐보죠. 그럼 be to 용법 중에서 비동사와 to부정사의 용법 중에서 라는 말입니다. 용법 중에서 첫째 운명, 두 번째 의무, 세 번째 예정, 가능, 이 네 가지 정도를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Who was to come? 오실 또는 오시게끔 운명되어진, 예정되어진 그러한 사람이 Are you the one 입니까? 그래서 one who 앞에부터 괄호 쳐보세요. 괄호 치고 who was to come 괄호 닫아보세요. 그럼 뭐예요? 오실 이가 the one, are you the one? 바로 당신입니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시게끔 운명 지어진 당신입니까? 운명 지어진 자가, 즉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오실 이가 당신이옵니까? 이렇게 물어봤다는 건 엄청난 의심을 또 한다는 겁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고 두, 두 마음을 품게 되니까 이분이 원하는 걸 갖지 못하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what should we expect 또는 우리가 someone else, 이때 else예요. Else는 무엇이냐면요, 앞에 나온 사람을 빼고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당신 빼고 다른 사람을 기다리올까? 이 말, 기다리오리까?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제가 열심히 예수님 믿다가 오늘날 갑자기 예수님, 내가 당신이 진짜 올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 기다릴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된다면 엄청난 뭐예요? Double-minded man이 되는 것이죠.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는 거. 자, 그렇다 이 말이죠. 그 다음 거 보시죠. So that 주어 may 동사. 우리 공부했죠? So that 주어 may 동사. 아주 기초적으로 보이는 거라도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것은요, 앞부분이 조금 힘들어도 그걸 반복해서 해놔야 뒷부분이 수월해져요. So that 주어 동사 할 때 so는 생략할 수 있다 그랬죠? 기억나셔요? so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면 주어가 동사하도록 이라는 뜻입니다. 주어가 동사하기 위하여 이런 뜻도 됩니다. 자, 그럼 볼까요? 주어가 동사하도록 또는 동사하기 위하여. That 이하는 목적의 부사절이다. 그러니까 뭐뭐하기 위하여니까 목적의 부사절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might, may 대신에 might을 쓴 것은 시제 일치를 위해서 그렇다. 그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육 절 페이지 칠.